퇴근하고 밥 먹으려는데 직접 요리하기는 귀찮고 배달의 키자니 식비 부담되시죠? 그래서 제가 자취생도 할 수 있는 밀키트보다 편한 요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지어 이번 요리는 보통 비싸고 어려워서 밖에서 먹는 음식으로 많이 보시는데 이거 집에서 먹으면 값도 훨씬 싸고 요리도 진짜 간단하고 설거지거리도 없어서 혼자 사는 남자한테 최고거든요?
어때? 괜찮지? 맛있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번거로움 없이 식비 아끼고 든든한 식사 할 수 있는 메뉴 여러 득템하실 겁니다.
할머니, 이번엔 할머니 거.
자, 오늘의 주인공 바로 육회죠. 밖에서 먹으면 한 접시에 30,000원이나 합니다. 근데 이거 완전 거품입니다. 약간 냉삼 비싸게 파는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육회에 쓰는 부위가 우둔살이라고 하는 소 엉덩이거든요. 이게 엄청 질겨서 원래 값이 싼 부위예요. 근데 그게 지금 엄청나게 비싸게 팔린다는 거죠. 어찌됐든 이 우둔살을 싸고 쉽게 구하는 법은 간단해요. 근처 정육점에 가서 딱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혹시 육회용 우둔살 있을까요?
그럼 100g에 4,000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사장님이 바로 육회용으로 먹을 수 있는 신선한 우둔살 꺼내주실 겁니다. 여기서 걱정하는 부분이 꼭 당일 도축으로 먹어야 하나? 인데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숙성된 육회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냥 취향 차이일 뿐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정육점에서 이렇게 육회용으로 접시째로도 많이 팔거든요. 소스까지 한 번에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되게 편해요. 대신 패키지로 사면 100g에 5,000원은 하더라고요. 자, 그럼 이걸로 육회부터 시작해 볼까요? 너무 쉽습니다. 육회 200g 준비해 주시고요. 소스는 이거 쓸게요. 여기에 다진 마늘만 좀 추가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어때요? 겁나 편하죠? 만약 소스 못 구매하신 분들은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통깨 뿌리고 파 뿌려주세요. 물론 안 뿌려도 괜찮아요. 그리고 마무리로 노른자 하나 톡! 어때요? 죽여주죠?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밖에서 먹으면 한 그릇에 30,000원이에요. 근데 단돈 10,000원에 금방 해결해버렸습니다.
어때? 괜찮지?
맛있다. 맛있어.
근데 이거 먹다 보면은 진짜 금방 사라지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 육회 쌈밥인데요. 별거 없어요. 육회 조금만 남아도 할 수 있어요. 상추, 밥, 고추, 쌈장 이렇게 하면 별다른 조리 없이 육회 쌈밥까지 완성입니다. 저는 촬영하는 거라 여러 그릇에 따로 이쁘게 담아서 그렇지 밥은 햇반 쓰고 채소 그릇 한 군데다 담으면 설거지거리도 별로 없어요.
맛있어?
아, 야, 엄마. 아.
아. 자취생들? 딱이지. 간단하고.
할머니, 이번엔 할머니 거.
아.
아,
아. <laughs> 맛있어.
괜찮지? 응.
맛있게 먹었습니다.
형 자연스러워야 돼. 한 번 더.
맛있습니다.
<laughs>
아니야.
근데 만약에 나 오늘 밥 말고 면이 좀 땡긴다, 그럼 이렇게 해보세요. 육회 비빔면입니다. 육회 먹다가 남은 거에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 넣고 슥슥슥 섞어주세요. 그리고 비빔면 하나 끓여주세요. 끓이는 법은 다 아니까 패스할게요.
빵.
여기에 육회 올려서 섞어 먹으면 비빔면 특유의 새콤달달한 맛, 육회의 짭짤하고 매콤한 고기의 단맛이 합쳐져서 라면이랑 고기를 동시에 먹는 그 든든함이 나옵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밸런스 딱이고요. 술 먹다가 면 땡긴다 할 때 이거 해드시면 진짜 완벽합니다.
이렇게.
아, 그거하고 또 그렇게 먹는 거야?
그렇지.
맛있네. 고기랑 면이랑 먹으니까. 맛있다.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자취 버전 초간단 육전입니다. 육전? 벌써 귀찮다고요? 잠시만요. 나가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이거 밀가루도 안 쓸 거예요. 겁나 쉬운데 충분히 사먹 육전맛 납니다. 우둔살 말고 더 싼 홍두깨살 써도 괜찮아요. 저도 홍두깨살로 해볼 건데요. 마트에서 이렇게 냉동된 거 팔거든요. 고기에 소금 후추로 간 해주시고요. 계란물 투하해주세요. 팬에 기름 두르고 계란물 묻힌 고기 올려서 한 면당 30초씩 익혀주시면 됩니다. 접시에 덜고 깨 뿌리고 파 뿌려줬는데 이거 안 뿌려도 괜찮습니다. 간장 찍어 먹으면 예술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이 초간단 육전 어떠신가요? 오늘도 퇴근하고 집에 와서 뭐 먹지 고민하셨죠?
아, 고추.
저도 자취하면서 매일 그 고민했어요.
아, 역시 할머니 먹잘알.
요리하자니 귀찮고 배달은 비싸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메뉴 하나씩 만들어
먹을 줄 알아.
저녁 우리 저녁은 나가서 먹는 거야?
봤더니 식비도 줄고 건강도 챙기고 혼자 먹는 시간이 훨씬 즐거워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 소개한 우둔살 레시피로 딱 한 끼, 딱 한 잔 편하게 챙겨보세요.
아유, 참 먹는 거.
우리 같은 자취인 이렇게라도 스스로 좀 챙겨줘야죠.
엄마도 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또 맛있는 영상에서 만나요.
맛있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할머니 맛.